보면 볼수록 괜찮아지는 사람이 있고 빠져나와야 할 이유를 본인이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들이 과거와 다르게 하고 있는 행동, 더 집중하는 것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 사람의 품격과 행복을 높였습니다. 오늘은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다섯 가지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부드러우면서 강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나이가 들면서 나아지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자기 인식이 강합니다. 특징은 평가가 차갑거나 아픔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약점을 지적해도 발끈하거나 그렇게 쓰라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약점을 부끄럽거나 약한 것으로 보지 않아도 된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핵심은 강점과 약점의 양면성과 발전 가능성에 있습니다. 강점이 언제나 강점이 아니라 넘치면 치명적이 되고 약점은 언제나 약점이 아니라 관점을 바꾸면 강점이 된다는 것을 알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더 멀리, 더 넓게 볼 수 있어 쉽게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긍정적이면서 겸손한 자세가 됩니다. 그만큼 발전하고 정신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외부 검증이나 인생의 성취에 의존하지 않는 강한 자기 가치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인생의 중심이 주변 사람이나 사회적 시각 등 외부에 있었다면 이젠 자기 내부로 중심이 옮겨져 왔습니다. 이제 기준은 내 생각이고 내 삶의 충만감입니다. 과거 비교와 경쟁으로 힘들어했다면 이젠 자신의 행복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대부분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들은 나이 들어도 여전히 자신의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여전히 얼굴 한 구석에는 밝은 빛이 꿈틀댑니다. 이. 중심이 뚜렷하다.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에게서 받는 느낌 중 하나는 중심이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우직하게 자신이 추구하는 것을 실천해 나갑니다. 추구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려는 숭고한 목적도 있고 욕심을 부리지 않는 담백한 목적도 있습니다. 목적이 없는 것도 추구하는 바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기적이지 않고 현재를 열심히 사는 모습은 이들이 갖는 공통점입니다. 최소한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끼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런 생각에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은은하게 발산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밝은 기운을 선사합니다.
삼. 다른 사람을 덜 판단한다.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더 개방적이며 다른 사람을 덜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편견이나 판단 없이 다른 사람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보게 되니 다른 사람의 감정에 더 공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듣는 자세와 말에서 따뜻함이 느껴졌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편견 때문에 오해하고 올바로 보지 못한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판단의 기준이 된 것도 사실은 틀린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책에서도 사람이나 상황을 올바로 보려면 이런 요소를 제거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이런 실수를 덜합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부터 하려는 욕구를 억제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덕분에 상황 판단을 객관적으로 할 수 있게 되고 공감력도 높아져 사람들의 호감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사. 주변에 감사한다. 대부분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자신의 성장이나 성공을 다른 사람 덕분으로 돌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겸손을 가장한 자랑으로 이렇게 말하기도 하지만 이들에게는 진심이 느껴집니다. 매스컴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성공을 겸손으로 치장했던 사람들의 몇 년치 기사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그것을 확인할 수 있듯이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의 행동과 주변 사람을 통해 증명이 됩니다. 자기 덕분에 주변이 먹고 산다는 생각보다 주변 사람 덕분에 내가 이만큼 이룰 수 있었다는 식으로 말하고 행동합니다. 이들이 성공해도 성공을 계속 유지하고 사람들이 더 응원하게 되는 이유는 바로 이런 따뜻한 마음과 겸손한 자세 때문입니다. 이들의 겸손함이 자연스러운 이유는 주변 사람 덕분이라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변에 감사하는 마음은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행복감을 올리고 인간관계를 훈훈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고생하며 살았던 사람이 과거의 고난조차도 감사의 대상으로 여긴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 텐데, 더 잘 살 수 있었을 텐데라는 한탄이 아니라 덕분에 엇나가지 않았다, 덕분에 성장할 수 있었다는 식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들에겐 고난도 자신을 꺾지 못합니다. 이런 모습에서 존경심이 우러나오게 됩니다. 오. 말의 무게에 대해 생각한다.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특히 말이 달라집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하거나 자기 편한 대로만 말하지 않습니다. 말을 조심하고 적절한지 살핍니다. 한마디로 말이 주는 무게에 대해 생각합니다. 이것이 꼭 필요한 말인지 사실인지를 살피고 말합니다. 특히 가르치는 말투는 보기 힘듭니다.
필요도 없는 말을 많이 하면 호감을 느끼던 사람도 이내 돌아섭니다. 사람이 가벼워 보여서도 그렇지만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다른 사람 말을 자기도 모르게 옮길 수 있어 위험하고 말 실수가 상대적으로 많아져 꺼려지게 됩니다. 사실이 아닌 말도 사실처럼 하는 사람은 가벼운 사람을 넘어 멀리해야 할 사람으로 찍히기 쉽습니다. 잘못된 사실로 갈등을 몰고 다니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말이 적거나 생각하면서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속도로 말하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또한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은 성숙하게 말합니다. 성숙하게 말한다는 의미는 자기가 말하고 싶은 것을 참고 상대의 마음부터 헤아리는 말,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 상대에게 도움되는 말부터 합니다. 조심하지 그랬어 라는 말 대신 다치지 않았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라는 말처럼 배려와 인내, 수용하는 마음이 담긴 자세로 말을 합니다. 부드러우면서 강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중심이 뚜렷하다. 다른 사람을 덜 판단한다. 주변에 감사한다. 말의 무게에 대해 생각한다. 지금까지 나이 들수록 더 괜찮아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다섯 가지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